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Yeah. 자, 결승전입니다. 앵쇼님 팀 대 심리님 팀. 이렇게 여섯 명의 선수가 결승 오 판 삼 선승제로 마지막 경기입니다. 과연 어느 팀이 우승을 할 것인지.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나이스.
나이스.
저 덩크 패스 쪽 계속.
응, 덩크 패스.
자, 과연 첫 경기를 누가 가져갈 것인지.
이정환 때문에 좀 빡셀 거야, 아마. 나이스.
팅.
나이스. 어우, 뭐야.
팅.
아, 준식이는 유튜브, 유튜브 계정 이름이 엄준식이라고 돼
아. 안 써도 돼. 그 팀 메시지.
팅.
있어서 맨날 채팅창에서
오케이. 어, 아, 이거.
아이고, 아.
까불거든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미드를 쏴, 미드.
엄준식은 살아있다라는 맨날.
아, 팅, 팅. 어, 나이스.
오, 리바 나이스. 나이스.
자, 첫 골은
나이스.
나이스.
우습게 보지 마.
심리팀의 정품에 가져갔고요.
이거 덩크 들어갈게, 나는.
내가, 내가 지역방어, 지역방어, 교대방어, 교대방어.
오케이.
강방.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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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나이스.
나이스. 야, 이긴 것 같다, 이거.
나이스. 아니야, 자만하지 마. 그러다 진다, 아까처럼.
내가 말했잖아. 우리 팀 우승할 거라고.
팅!
저 우승할 거라고 했던
오케이.
와, 팅 엄청 많이 되네.
애가 누굴까요? <laughs>
난 여기서 우승할 각오로 나왔어.
나이스.
<laughs>
까분다 까불어. 누구야 까부는 거. <laughs> 또 이런 게 또 재미지 않겠습니까? 어린 친구들이.
아!
아이고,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바. 계속, 계속.
저기, 저기 계속 조금씩 옆으로 가면서, 아유,
쭉.
자,
아이고,
아유, 아유, 이럴 줄
커트
아, 맞아.
알았다. 괜찮아, 괜찮아.
바뀌었어.
넘어지면서
아이고.
아,
미들슛 사 대 이.
아, 근데, 근데 좋은 점도 있어.
아, 궁복사.
내가 복사해버렸는데.
궁복사.
나이스.
나이스.
우와!
와, 정환이 저거 예측하,
와,
아,
정환이 진짜
예측하고.
근데 저,
잘하시네. 정환이 진짜 잘하셔.
근데 잘 안 말려줘. 나 백업으로 간다.
자, 방해.
팅.
아이고, 이거.
아비.
자, 육 대 사.
이 리바 좀 잡아줬으면 좋은데.
밀었어야 되는데, 내가.
자, 슈페.
어, 저거 진짜 빠르다.
아.
나이스. 덩크
나이스.
아, 여기서 또 패시브 터집니다.
패스 받아. 이 정도면.
나이스.
들어갔다.
야, 운까지 따라주는 심리팀.
나이스.
자, 지금 웅 선수가 지금 상당히 힘들 거예요.
삼 대 빵 가능, 가능할 것 같아?
허태환이 나와가지고.
지금 우리 우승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그걸 정하면 안 되지.
라.
블락.
오케이.
나이스. 까비.
아, 여기 미안해.
야, 치지 마!
아, 웅 선수 좋았네요.
아이고, 이거 안 쳤어야 되는데.
아, 너 있, 아, 형
팔 대 육.
어, 안 쳤어야 돼.
있었어?
어, 나 있었어.
아, 있었으면 몰랐다.
아, 아, 신경 쓰지
방해.
아, 팅.
마, 신경 쓰지 마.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바.
아, 저거 좀 안 쳐줬으면 좋았을 텐데.
리바운드를 지에스더블유 선수가
아, 미안해, 그거. <laughs> 되게 뭐라 하네.
아, 내가 좀 빠질게. 이쪽으로 빠질게. 이쪽으로 빠질게. 이쪽으로 빠질게.
나이스.
아이고.
아.
안 들어갔고요.
아, 너 너무, 너무 가까이 있었어. 너무 가까이 있었어.
리바운드. 자,
아, 치바웃.
이거
이번에는 빨간 털 야생몽키
빡세게.
리, 리바 왜 이렇게 딸리냐?
선수.
안 딸리고 있어. 왜 그래.
잠재 차이 꽤 날 텐데.
방해 안 들어갔고요.
팅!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나.
나이스.
나이스.
야,
아니, 감제가 이 정도 차이 나면 압살해야지, 니가.
공수가 좀 확실한 조합이 짜졌네요, 심리팀이.
아, 그래도 지금 칠 대인가? 육 대인가?
그냥 최, 그, 최대한, 어, 쟤만 막아줘.
사이드 방해.
나이스.
저기, 그, 정환이만 막아, 정환이만.
아, 이거 좀 내가 막았어야 되는데.
거의 최대한.
어, 정환이만 막아달라고?
최대한, 최, 최대한.
신리, 신리님이 뭐라 하실 텐데?
야, 루즈볼도 잘 주었네요, 지금. 퀵슛
아, 여기, 여기
아니, 그러니까,
성공.
비었는데.
아, 점수차가.
어, 다른 캐릭터도 막아도 되는데, 거의,
어, 일단 정환이를 최대한 많이 막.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저거 하려 했나 보다.
슛 쏠라 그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블락도 잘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놀랬네.
<laughs> 이렇게 준식좌를
아.
여기 있어.
찾아.
팅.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아, 그냥 빡빡
아, 까비.
자, 십이 대 팔.
천천히 가요, 천천히.
저 한 명 띄워주고.
팅.
킹이다.
아.
어, 야, 리바, 리바,
와, 리바 장난 아니네.
아, 리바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요.
리바 좋아, 리바 좋아.
변죽교, 변죽교.
나이스.
리바 잠재도 차이 나고.
리바 좋아.
이 시간 좀 마, 많이 끌자. 공 곧 챙겨.
준식이가 신의 한 수였어.
덕규 처음으로 해봤는데 솔직히 이번 때.
아유, 아유, 조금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자, 십사 대 십.
이거 시간 좀 끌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거.
오 초,
잘하고 있어, 지금.
갑자기
오 초.
궁도 다 있어. 나 궁도 두 개 다 있어.
준식이 찬양하지 마!
궁, 궁 있어?
어,
정꿈이
기고만장해지는 거 보기
아니다.
궁 있어?
싫어.
어, 나이스, 나이스.
방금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이제 빡백 그거 있을 거야.
하지만 지금 어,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 정말.
그 블락. 그리고 저
어, 궁, 궁 있어,
덕규, 덕규,
근데
이제.
덕규 궁을 채워줘.
궁.
정꿈아, 덕규 궁을 채워줘. 나는 궁 필요 없어.
덕규 궁 다 있어.
오케이. 리바! 아, 까비.
아이고 늦었다.
자,
아, 잘했어, 잘했어.
덕규 궁 둘 다 있어.
이거 괜찮아.
십육 대 십이
이거 칩아웃이었어.
응, 치워도 어쩔 수
태, 어, 그 태환이 궁 있어, 태환이 궁.
어, 있어.
그냥 정환이가 잡았을 때 그냥 한번 가, 갈겨봐.
시간 끌자. 시간 끌면 유리해 우리가.
아, 시, 시간 안 끌어도 돼.
어.
충분히.
아, 끄는 게 훨씬 유리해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들어갑니다.
예, 이어.
야.
나이스.
아, 내가 이번에 좀 못했어. 내가 이번에 좀 못했어.
궁 한번 써봐, 그래도.
백호 잘해주고, 백호 진짜 잘해주는데, 내가 좀 못했어.
아이고. 아이고.
궁을 보고.
자, 사 초. 첫 번째 경기는
아우, 아, 궁 쓸라는데 키미스 났네.
가자! 나이스!
예.
야, 씨. 자, 첫 번째 경기 심리팀이 가져갑니다.
저요?
아니, 아니, 몽키.
이 게임이 연령 제한이 있어가지고 몇 세 이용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아, 까비, 까비. 아,
아니,
자, 저는 그냥 생애 지난 육 학년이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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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앵쇼팀 공격.
한 번 더.
아, 블락.
복수하겠다. 복수할 수 있어.
조심해. 슈. 나이스.
잡았어요? 아, 뛰면 안 되는데.
다시 앵쇼팀 공격.
나이스.
오, 애쉬용 좋았는데 강력방해 조금 아까웠습니다.
까비, 까비.
야, 호태환도 잘하네요. 야, 애쉬용!
나이스 블락, 나이스 블락.
저 애쉬용이 차라리 전후장을 하는 게 지금 좋을 것 같긴 해요.
패스, 패스.
아니야, 몽키야 공격하지 마, 너.
지금 몽키 선수 공격 무리해서 하면 안 됩니다.
나이스 블, 나이, 나이스 덩크.
몽키야, 너 공격하지 마.
다행히 리바운드를 잡았지만 지금 공격을 에이씨 웅 선수,
위험하다.
잘하고 있다, 이번 판 우리.
윤대협, 이십일 건물주 선수 둘
힘도 리오, 까비. 어, 몇
더블.
다 가능하기 때문에
번에 나오는 거야, 저게.
아, 바로 써야 돼.
리바에 좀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 제가, 제가 좀 뺐어야 됐어요. 죄송해요.
저거 동패 확률 몇인데, 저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들슛.
어, 지금은 잘 봤다. 지금 정말 잘 봤네요.
굿, 굿.
그래, 그런 자리만 나면 해줘.
파이팅하자, 파이팅하자.
네네, 이런, 이런 타이밍에만 쓸게요.
어, 어.
야.
어, 패스 좋았고요.
아, 십이.
아, 패스 알고 있었어. 아,
까비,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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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요. 이 점 차잖아.
일단 한번 꽂을게.
나이스.
나이스.
자, 육 대 육. 그렇죠. 이렇게 확실히 공격 캐릭터를 하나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픽 좋았네요, 앵쇼.
저는 각태형 하이라이트를 볼까요?
각태형 삼 점 있다.
아, 오케이. 웅님이 그 덩, 아.
빨리.
웅님 혹시 그 덩크 봐주실래요?
자, 득점하는 심리팀.
제가 하이라이트만 계속 볼게요.
아니, 그 둘 다,
지금 나오는 목소리는 앵쇼팀의 목소리입니다.
나 궁 있어. 천천히 하자.
나이스.
야, 애쉬웅 선수 잘 봤어요.
나이스 미들슛.
그래요, 애쉬웅 선수가 스코어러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궁 있는 척? 싸발이 있는
아, 어, 리바, 리바.
리바 해줘야 돼.
나이스 리바. 기회, 기회. 하지마, 하지마.
자, 이번에 야생몽키 선수가 리바 잘해주고 있고요.
아, 예, 예.
아, 이거 나도 써야 되는데, 까비.
있네, 이번에.
자, 득점 성공.
나이스. 역전, 역전.
자, 결승전은 오 판 삼 선승제고 지금 심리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 너네 호정이, 그, 궁 킬 것 같아.
네네.
쓸 수도 있어.
이게 좋은 방법이 너무 많아갖고 머리가 아파요.
뛴다.
아.
자, 득점 성공. 십 대 십.
빨리 뛰면 돼. 어차피 여기는 가까운 거리라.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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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이스!
나이스 미들슛.
야, 몽키 선수 이번에 제-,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굿, 굿.
빡빡고.
와, 좋았다.
저 필살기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제, 제 천재 선점슛.
나 봐줄게.
어이구.
야, 블락.
나이스!
더블!
어, 또 블락.
블락!
좋습니다. 앵쇼팀.
필살기 있어요.
저도 있어요.
블락.
까비, 까비.
자, 앵쇼팀 과연 이번에 득점을 성공할 것인지.
필살기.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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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넘어뜨렸, 안, 무서워, 무서워.
자, 안 넘어졌는데
설마?
어?
성공합니다.
나이스.
어, 야, 블럭 할 뻔했다. 블럭
자, 십사 대 십. 넘어졌고요.
아, 또 넘어졌어.
방해 안 들어갔는데 리바운드를 변덕규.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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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나이스, 아이, 까비, 까비.
아, 또, 씨.
삼 대 삼 점 조심.
너무하다, 이거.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안 들어간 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아, 다리 짧은 소장이.
자, 십사 대 십이. 앵쇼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전호장 덩크 성공.
나이스 퀵덩. 좋았다, 좋았다.
봐줘.
노마크 슛 성공.
까비, 까비. 아. 이거 빡배가 너 궁,
받았어야 돼.
계속 이 점 차.
그거, 블락 있어?
그 빡대기 백업 봐주고, 문대엽이
저 붓발락 있어요.
오케이.
공블락 말고 그거 덩크 있어?
자, 지금 분위기 때문이라도 이번 판 앵쇼팀이 잡아야 돼요.
아, 네, 있어요.
맞춰.
자, 이번에 강력방에 뜨겠죠?
킹.
리바운드를 덩크가.
까비, 까비.
자, 하지만 루즈 볼 잘 나왔고요.
야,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날렸어요.
야, 나 궁 있어.
어, 패스, 패스.
천천히 하자.
네.
이제, 이제 한다.
됐어, 됐어.
이제 한다. 빨리.
네, 네, 네.
레이업, 레이업.
어?
어?
나이스. 뭐야, 괜찮아, 괜찮아.
붕 성공.
변덕규 궁 뺨, 변덕규 궁 뺨.
자, 남은 시간 십오 초.
괜찮아, 괜찮아. 멘탈 잡으셈.
혹시 삼 점 쏘거나
자, 심리팀 뭔가 삼 점을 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얘랑 막으면 되잖아요.
서태웅 있나요? 삼 점? 숫자 계산 안 했는데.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와, 여기서 득점 들어갑니다. 자, 삼, 삼 초라서 아직 몰라요.
어, 궁 쓰지 말지. 어, 저, 저 해볼게요.
스틸. 자, 무승부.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겼어야 되는데.
자, 지금 앵쇼팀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이번 판. 자, 하지만 아직
오제노님
체력 쓸라나, 혹시?
모릅니다.
별풍선 다섯 개 주노 텐션 come on 물결표. 돌 둘째 딸이 오늘 준호님 의상이 매우 마음에 드나봐요.
나이스.
킹.
공룡욱 공룡욱 계속 그럼요 키키으.
박스아웃, 까비.
고마워. 자, 허태환 노마크 잘 봤고요.
삼 대 삼 점 조심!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잘 봤네요, 지금.
간다.
나이스.
좋았어. 잘했어.
자, 앵쇼팀이 따라갈 것인지. 지금 이번 경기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이제 멘탈적으로 힘들겠죠, 이번에 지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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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 삼 점 달라고. 까비, 까비.
자, 이십 대 십팔.
연장 노려봐요.
일단 넣고 말아봐.
어, 다행이다. 어!
야, 여기서 태환의 커트가 나오네요.
아, 호호. 재밌는데.
아, 또 넘어졌어. 뭐야.
이번에 쏘겠죠? 방해.
아니, 리바, 왜 왔어?
백호!
나이스 리바, 나이스 리바.
백호 좋았고요, 지금 리바.
아, 이거 마지막 기회다.
형, 공 있죠?
아니, 나 그거 없어.
나이스 미들 슛!
야, 잘 봤다. 와!
와, 와, 갓게임.
이거는 진짜 앵쇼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야, 너무 잘해줬는데 하지만
아.
응, 근데 졌어, 졌어.
어쨌든 심리팀이 이번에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 영 상황에서 과연! 자, 이번에 정꾸민의 팀 들으면서
교통사기가 아니네.
나이스.
띄워주고. 어, 너무 멀어.
아이고, 오.
나이스. 뽀로.
<laughs> 우리, 우리, 운이 너무 좋아.
아, 아니다.
아이고.
본인들도 안 해요.
나이스.
나이스.
본인들도 본인들 운까지 지금 따라주고 있다는 걸 지금 알고 있네요.
내가 좀 무리, 무리를 셌어, 내가.
응. 응, 아니. 화이팅.
내가 미, 미들은 신경 쓰지 마. 미들은 내가 다 본다.
난 덩크 다 본다. 아! 이게.
다
자, 이 대
아이고.
본다며.
이 앵쇼팀 따라갑니다.
다 본다며, 정뚜마.
아, 덩크만 다 볼게, 덩크만.
아.
아, 덩크만 봐?
어.
나이스.
자, 사 대 이.
자, 이거 백호, 백호, 백호 봐주고.
야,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 일단 튀기네.
아, 이거 아쉬울 것 같아요.
응.
아유, 가속이랑 저거 집게발이랑 너무 헷갈린다.
다행히 지금 앵쇼팀이 공을 잡았습니다. 사이드!
아우,
야, 잘
아, 거,
야,
봤네요.
와,
자, 사 대 사.
아우, 대어, 대어비한테 밀렸어.
그니까 나
그니까.
대어비한테 밀렸어. 아, 대어비한테 밀렸어.
건너뛰어, 건너뛰어.
뭐야.
나이스.
센터가 왜, 센터에 나와 있네.
<laughs> 야, 넘어졌어. 인뎁 넘어지는 거 봐.
자, 지금 이미 경기 끝난 친구들도 막 응원을 해주네요. 방송에
아, 왜 이렇게 안
아이고.
들어와서
닿지?
덩크, 덩크 다 본다면서.
아.
피에이치피 선수도 정꾸미 잘한다 응원해주고,
덩크 다 본다면서.
아, 참, 미안.
피에이치피 선수도 진짜 그런 작전도 잘 내리고 멘탈도 잘 잡아주고 너무
야, 지금 우리 우승에 팔십 퍼센트 났어.
아, 이거 내가 유- 분리했다.
고생했어요.
야, 말하자마자 리버 뺏기는 건 뭔데?
잘했다. 응, 맞아.
자, 육 대 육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잠깐만. 나 저거 이제 미들 한번 쓴다.
방해
그거 진짜네.
나이스. 퀵덩 베낀다. 나이스.
덩크 성공.
오케이.
퀵덩도 베낄 수 있어?
어, 돼. 막기가 힘들어. 거의 변덕규 빼고.
돌파 덩크, 돌파 덩크 말하는
오, 제
아, 이거 폼 좋았는데.
거 아니야?
앵쇼팀 너무
아.
응, 나 폼 좋았는데, 방금.
잘해주고 있죠?
따라간대, 손. 아깝다.
내가 왼쪽으로 빠질게, 계속.
자, 정꾸미 슈페 다시.
왼쪽으로 빠질게.
자, 블락 좋았고요.
아, 걸렸.
아, 못 잡아줬다, 이거.
어, 야, 이거 루즈 못 잡아?
음, 아깝다.
나이스.
자,
따라가자.
됐다.
강방.
나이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리바.
나이스. 이게 허태환의 역할이지.
퀵덩!
<laughs>
와, 나이스.
전국 풀마 선수가 형 이겼으면
아니, 정꿈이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말하는 게.
아, 이거.
우승하자, 기왕 이왕 형 이겼으면 우승하자라고 또 끝까지 보고 있는 선수들 보기 좋네요. 야, 여기서 놓치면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실수했다, 이거. 괜찮아. 해줘, 해봐.
아이고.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다행입니다. 앵쇼팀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삼십 선수 허태환.
이게 바로 삼십이에 태환이. 블락.
아이, 어?
나이스.
이게 들어갑니까?
이게 들어가? 와, 나이스.
와, 심리팀 진짜 운 많이 따라주네요.
와, 네.
제가 느끼기에도.
첫 번째부터 들어가네. 오, 신기해.
근데 운도 실력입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커트!
음, 진짜 많다.
나이스.
와, 컷.
나이스.
커트 뭐야, 커트.
와, 빠삐 못 막네.
나이스.
십사 대 십. 이거는 거의 다 왔, 다 왔어. 다 왔어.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설레발 치다가 우승 못하면 되게 쪽팔리게.
나이스.
노마크!
아.
아이고, 와, 이게 너무 막히네.
야, 들어갔습니다.
리플레이를 한번 봐요. 어, 저게, 저게 안다?
아, 무리했고, 어.
아유, 방해.
들어갔어? 아.
야, 앵쇼팀! 동점할 수 있어요?
아우, 내, 내가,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그래도 괜찮아.
아.
어, 다행입니다.
아우. 삼 스틸인데.
야, 동점!
어.
따라오는 앵쇼팀!
아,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방해!
어, 킹인가?
야, 들어갑니다.
어, 호장이도 잘하시네.
음, 무서워.
에이씨유님. 에이씨유님 진짜 잘하시네. 괜히 쓸덩이 아니었어.
방해.
방해!
저거까지는 내가 못 가죠.
아.
야! 자, 동점. 여기서 심리팀이 이기면 우승합니다. 경기 끝입니다, 오늘.
저기 대업이 같이 뜰 필요가 없지.
아, 걸렸다. 나이스 루즈볼.
요거 하나 나이스.
야, 이십팔 초!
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가자.
앵쇼팀 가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자, 과연 어디 팀이 승리할 것인지.
공 있어요.
방해! 안 들어갔고요.
픽.
리바운드
고조립
나이스 블락.
변덕규가 여기서 득점하면 힘들어지겠죠?
오케이. 나 한 번 줘봐. 한 번 줘봐. 아이고 한 번.
나이스. 잘 줬다.
야, 패스 너무 좋았습니다.
공 날렸고.
슈페 블락!
아우 이게 발려?
아이고, 와, 큰일 났다.
자, 제발 동점!
아, 시간 끌지.
아, 이거 시간 끄면.
아우 뻘궁.
동점!
아, 이거
자,
여기, 여기, 여기.
윈드궁이다.
과연 끝날 것인지 동점 될 것인지.
윈드, 윈드 아니면 대여비궁이다. 대여비궁이다.
네?
윤대협 아니면 대협이 궁은 뭐야?
그게 뭔 뜻이야? <laughs>
궁!
와, 들어갑니다.
내가, 내가 아까 괜히 이상한 짓 해가지고.
남은 시간 이 초. 무승부로 연장 가겠죠? 이 초.
나 한번 줘볼래?
야, 블락! 에이씨용 선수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자, 무승부.
아우, 내가, 내가 괜히 한번 이상한 짓 해. 아유, 미안해, 미안해.
아, 방 대여비 궁 좋았다, 위치가.
아, 음, 아, 내가 한번 이상한 짓거리 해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잘 베꼈다.
일단은.
블럭 하나? 오!
야, 덩크 성공.
<gasps> 딱 방금 빡백 폼 좋았다.
아, 너 너무 미안한데? 이거 괜히 연장 안 가도 될 거를 괜히 연장 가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저거 빡백. 아우,
아, 점프가 안 돼.
자, 전원장 덩크 성공. 리버스 덩크 성공하면서 동점. 자, 오십 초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하이오프.
어, 위험했다.
어, 이게 허태환이 스틸도 간간히 해주니까 재밌네.
플로터 슛이죠, floater.
스틸 안, 안 하면 재미없는데, 스틸, 스틸 때문에 재밌어.
가자.
나 허태환 삼십 칸이다.
야, 잘 봤어요.
아이고.
삼십 칸도 안 했어, 솔직히.
이봐! 나이스!
오케이. 너무 좋아.
와, 이거 진짜 억울할 것 같습니다. 이 노마크가 안 들어간다고?
나이스.
야, 에이씨웅 선수 진짜 잘해줬는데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심리팀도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너무 다 잘해줬기 때문에
아.
아, 나 넘어졌다.
아직 몰라요.
나 궁도 있어, 얘들아.
지금 빠르게 막으면 됩니다.
시간 끌어. 시간 끌면 이겨.
시간 끌까? 시간 한번 끌자.
음.
시간 한번 끌자.
자, 십사 초,
잠깐만, 덕규랑 나랑 끌게. 저 태용이 한번 주고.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못 줘, 못 줘, 못 줘.
걔 얘들이 몰렸어. 얘들이 몰렸어.
구 초.
얘들이 몰렸어. 얘들이 몰렸어.
싸, 싸.
나.
자, 이렇게 심리팀 우승합니까?
들어갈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심리팀이
와, 이겼어, 우리 이거?
우승!
우승했다.
우승합니다. 자, 우승 축하합니다.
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하고 네.
네네. 각자 우승 소감 지에스더블유 친구부터.
아, 제가 사실 허태환이라는 캐릭터를 이번에 대회 준비하면서 처음 해본 거였는데 은근 이제 저랑 룬이 겹치는 것도 많고 이제 저랑 약간 잘 맞는 것 같아서 팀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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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생했어요. 축하드려요. 어, 사랑강백호 선수.
어, 우선 심리님이 잠재를 다 맞춰주셨어요. 이렇게 바꾸라고.
네네. 네네.
어우, 심리님 얘기 안 했다.
그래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어, 십사 서버 사랑 동아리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어, 갑자기 동아리 홍보를 한다고?
<laughs>
자, 강백호 할 말 다 했어?
네, 딱히 없어요.
오케이, 고생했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정꿈이.
음, 일단은, 어, 팀워크가 상당히 잘 맞았고요. 그 다음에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운이 많이 따라줬다?
네.
네네. 끝!
음,
음.
네.
오케이, 고생했어. 우승 축하해. 자, 마지막으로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일단 한 명 한 명 너무 잘했는데 준식이는 정말 처음에 도양룬 껴서 보라에서 바꿔서 해서 너무 그걸 또 잘 적응해서 도- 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우리 삼공이는 허태환 처음 했는데 내가 하라는 대로 그냥 그대로 해주니까 너무 고맙고 정말 잘했고, 그리고 우리 정꿈이는 나랑 듀오를 제일 많이 했어요.
네. 네.
이렇게 하니까 얘가 또 더 늘더라고요. 원래 잘했는데 앞으로도 다 더 잘하는 우리 정꿈이가 되길 바랄게요. 너무 잘했어 얘들아.
아. 자, 스물네 명의 선수들 그리고 여덟 명의 감독님들이, 어, 끝까지 열심히 해주셔서 잘 끝났고, 감독님들도 그리고 선수분들도, 어, 시청자분들도 정말 좋은 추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노 슬램덩크 급식 최강자전 일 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